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47장 6에서 9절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아멘. 오늘 본문은 에스겔 선지자가 성전에서 나오는 물을 본 환상의 내용입니다. 성전의 문에서부터 흘러나온 물은 쭉 흐르면서 매우 크고 풍부한 수량의 강을 이루고 그 강이 본문에서 아라바 바다까지 흘러갑니다. 아라바 바다는 사해를 말합니다. 사해는 해수면보다도 430m나 낮은 지대여서 물이 들어가기만 하고 나갈 곳이 없습니다. 물이 흐르지 못하고 고여서 증발하다 보니 바다보다도 염분이 10배나 많은 죽음의 바다가 되었습니다. 멀리서 보기는 물과 똑같지만 마실 수도 없고 어떠한 생명체도 사해에서 살지 못합니다. 바로 그런 어떤 생명체도 살지 못하는 사해에 오늘 본문의 성전에서 시작된 강물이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어떤 생명도 살지 못하는 죽음의 바다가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고기가 심히 많은 생명의 바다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죽음의 바다가 생명의 바다로 다시 살게 되는 역사가 성전에서 흘러나온 생명의 물의 힘으로 일어납니다. 복음은 물의 이미지로 많이 설명되곤 합니다. 생명수라는 표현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 오늘 본문처럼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수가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물은 상징적인 의미로만 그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사해는 실제로 존재하는 곳입니다. 바로 그 죽음의 바다를 생명의 바다로 다시 살리시고 회복시키시는 힘이 우리 주님께 있습니다. 성전으로부터 생명을 살리는 강물이 흘러나오는 것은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모든 생명을 주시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바로 이 성전에서 나오는 물은 우리들의 구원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다시 살리고 회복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바로 그 생명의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수가 우리 잠실교회에서 흘러나옵니다. 이 생명수는 교회 안에서만 맴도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 가락동과 송파구와 서울, 경기도와 온 대한민국으로 흘러나가야 합니다. 이 생명수의 회복의 역사, 생명의 역사는 인간의 회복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 창조세계의 회복도 일어나야 합니다.
생명을 구원하는 것이 우리의 맡은 바 책임이듯이 자연을 살리는 것 또한 주님의 생명수를 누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곳에는 자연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능력이 우리를 살리시고 또한 창조세계를 살리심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 또한 동참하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수로 우리가 생명을 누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사회를 생명의 바다로 바꾸는 힘이 있듯이 그리스도인 된 우리 또한 자연에 대한 책임을 기억하며 자연을 다시 살리는 일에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